매장 개수는 현재 몇 개나 되나요?
본점 포함해서 21개 매장이 있고요. 또 조만간 22개가 됩니다.
돈가스계의 백종원 아니신가요?
아유, 멀었죠. <laughs> 700만원 화이팅!
700만 화이팅은 뭔가요?
주말에는 항상 700만원 화이팅을 외치고 점검을 끝냅니다, 저는. <laughs> 네.
전체 프랜차이즈 총 매출은 어떻게 되세요?
여기서 뜨돈 매출은 130, 40억 정도 되더라고요. 처음에 진짜 뭐 5만원, 6만원, 10만원 팔다가 대구의 뒷골목에서 1억 가까이 매출이 나왔기 때문에 월세 100만원에서 초대박이 났죠.
네.
줄이 거의 한 50m 이상, 100m까지 섰었습니다. 성공했다고 하기는 아직까지 멀었다 생각하고요.
어.
시행착오는 굉장히 많이 겪었죠. 처음에 실패를 하고 서울에서 한 약 1년 정도 경험을 쌓고 다시 내려왔을 때는 마음을 다 비우고 내려왔죠. 편지를 적어서 주변에 있는 병원 그리고 오피스 이런 것들 다 돌아다니면서 진짜 맛있게 대접해 드리겠습니다.
아, <laughs> 와.
그렇게 감성을 조금 건드린 것 같아요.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laughs> 아, 예, 반갑습니다.
네.
<laughs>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뜨돈 동탄 성공 본점 운영하고 있는 전병길 대표라고 합니다.
지금 여기가 매장 같은데 여기서 숙소를 마련해서 이렇게 생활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네. 네. 제가 이렇게 여기 방을 만든 이유는 매장을 여러 가지 보다가 이렇게 좋은 매장을 받고 또 이 매장이 1층, 2층으로 잘 구분이 되어 있었고요. 2층이 또 워낙 크다 보니까 사무실과 직원 교실과 또 방까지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열심히 또 일을 해야 되고 해서 생활하기 편하겠다 싶어서 그래서 이렇게 방을 조그만하게 마련했습니다.
어. 그럼 여기서 평소에 먹고 자고 다 하시는 거예요?
<laughs> 네, 실제로 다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라면 보이시죠? 이건 야식입니다. 아,
대표님 여기 보니까 애기가 그린 이렇게 그림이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아, 예, 맞습니다. <laughs>
그럼 지금 혹시 결혼하신 거예요?
아, 결혼했죠? 아, 결혼한 지 10년이나 됐습니다.
그럼 지금 대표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laughs> 올해 6월달부터 39살 됐습니다. 애들 2명이 있는데 둘 다 8살입니다.
어.
특히 애들은 더더욱 또 아빠의 사랑을 또 받아야 할 나이인데 좀 못해서 미안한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뜨돈이라는 게 어떤 의미인가요?
네. 뜨돈은 뜨거운 돈가스입니다.
돈가스인가요?
네, 뜨겁게.
어떻게 여기 지금 경기도까지 오시게 되셨어요?
이제 뜨돈이라는 브랜드가 대구 경북에서는 좀 많이 유명하거든요. 예, 그래서 거기서 기반을 잘 닦고 큰 뜻을 가지고 수도권에서 저희 매장을 한번 더 알리고자 수도권 동탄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어,
<laughs> 네.
매장 개수는 현재 몇 개나 되나요?
본점 포함해서 21개 매장이 있고요. 또 10월 달에 구미에 한 개 더 생겨서 조만간 22개가 됩니다.
어. 그 정도면 돈가스계의 백종원 아니신가요?
네. 아유, 멀었죠. <laughs> 제가 솔직하게 말해서. <laughs> 아직까지 멀었죠.
아,
<laughs>
지금 오픈하셔서 지금 뭐부터 체크하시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매장 정리가 잘 되어 있나?
네.
네, 그걸 보는 거죠. 그리고 식자재도 한번 보고 선임 손출 이런 것도 체크를 하고, 야채 시세도 어떤지 아까 전에 한번 봤었는데 요즘에 또 워낙 비싸서 또 너무 비싸면 또 업체에다 한번 얘기도 좀 해줘야 되고 그렇거든요. <laughs> 700만 원 화이팅!
<laughs> 대표님, 그 700만 화이팅은 뭔가요?
네. 아, 저는 항상 7자를 좋아하는데 주말에는 항상 700만 원 화이팅을 외치고 점검을 끝냅니다, 저는.
네.
<laughs> 네.
전국 각지에서 이렇게 프랜차이즈 매장을 운영하고 계신데, 그러면 이 운영하시는 전체 프랜차이즈에서 총 매출은 어떻게 되세요?
네네네. 네네. 네. 지금 전체 매출은 대략 한 200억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뜨돈 매출은 130, 40억 정도 될 것 같고요. 21개 매장에서 현재 그 정도 되고요.
네. 그럼 그 중에서 가장 크고 장사 잘 되는 매장은 어디예요?
대구 진천동에 있는 진천 본점인데 거기가 연매출 한 20억 정도 되죠.
아, 네. 그럼 이제 20억.
네.
순 마진은 평균적으로 어떻게 되나요?
그거는 운용하시는 거에 따라 다른데 보통은 지금 점주님들 보시면 25%에서 한 30% 이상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여기가 사무실인가요?
네, 제 사무실입니다.
지금 이렇게 장사를 시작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제가 이제 16년 정도 되었죠.
처음부터 이렇게 돈가스 장사를 시작하셨나요?
네, 처음에 돈가스 장사를 했고 완전 실패는 아니었는데 이제 제가 또 한번 접고 다시 경험 쌓고 또 다른 피자집으로 오픈해서 그게 이제 작게 시작해서 초대박이 나가지고 거기서 기반을 닦고 다시 돈가스로 돌아왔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또 이 돈가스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돈가스는 진짜 제가 좋아하는 음식이었고 워낙 좋아했었고, 그리고 대중적인 음식이니까 돈가스를 한번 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네. 26살 때 첫 돈가스 집은 결국 폐업을 하셨다고 하셨는데, 그럼 그 이후에는 어떻게 하셨어요?
네. 네네. 네, 폐업했죠. 그래서 그때 이제 다시 한번 더 도전을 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도시인 서울에서 경험을 쌓아야 되겠다 생각했고, 양식 쪽으로 해서 피자, 파스타 이쪽을 배우기로 결심을 하고 올라갔죠.
네.
화덕 피자를 배웠습니다. 약 1년 정도 일도 하고 다시 내려와서 화덕 피자집을 오픈했는데 20평 매장이거든요. 보이시죠? 줄 서 있고 하는 게 뜨삽이라고. 처음에 진짜 뭐 5만원, 6만원, 10만원 팔다가 대구의 뒷골목에서 1억 가까이 매출이 나왔기 때문에 월세 100만원에서 그렇게 해서 이제 초대박이 났죠.
네. 대박이 나셨네요.
그냥 대박이 아니라 줄이 거의 한 50m 이상, 100m까지 섰을 겁니다 아마.
네.
제 나이에 겪어보지도 못할 돈을 이제 모으게 되었고, 3년 정도 후에 수성못에 아까 30억 이상 매출 나온다는 곳인데 이 매장이 또 오픈하자마자 초대박이 나면서 완전 <laughs> 오픈하자마자 2억 이상 바로 나오고 3억대 이상까지도 매출 나왔죠.
와.
그렇게 되면서 제가 시작했던 예전의 꿈 돈가스 매장을 다시 한번 시작해보자. 다시 헝그리 정신을 살려서 여기 보시면 뜨돈도 원래는 크지 않았습니다.
네.
이게 대구 동성로란 화방골목이라는 곳인데 여기에서 제가 다시 한번 오픈을 했죠.
네.
오픈하고 7, 8개월 만에 초대박의 신화를 만들었습니다. 사진 한번 보여드리면 이게 실제로 이때 상황입니다. 이때 여기도 줄이란 줄은 다 세웠죠. 이렇게 되면서 이 작은 매장 또 대박이 나면서 자연스럽게 가맹 문의가 뜨돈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문의가 들어오기 시작했죠.
매장이 차를 타고 오지 않으면 안 되는 곳에 있는 것 같아요.
네. 네네.
본점 자체를 번화가가 아니고 이런 곳에 본사를 만든 이유가 있으세요?
여기 보시면 매장이 이렇게 단독 건물로 느낌이 좋지 않습니까? 이런 매장을 하고 싶었어요. 근데 동탄에는 이런 매장을 할 곳이 여기밖에 없더라고요. 일단 제가 수많은 곳을 가봤습니다.
아,
이렇게 단독 매장에 주차장이 있는 곳은 잘 없더라고요.
아,
그렇게 됐고 안에 매장에 가보시면 이 매장을 선택한 결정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아, 진짜요?
네, 이 view에 반해서.
어, 와.
네, 이쪽에 보시면 이쪽으로 쫙 보시면 view가 정말 좋습니다.
그럼 여기는 대지 평수는 몇 평이나 되는 거예요?
대지 평수는 약 300평입니다. 여기는.
300평.
네.
이렇게 돈가스 매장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상권이 되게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진 않나요?
네. 상권이 중요하죠. 중요한데 제가 생각하는 상권은 주변에 반경 5km에서 1km 내에 아파트가 2만 세대 이상이 된다면 약간 외진 곳에 있더라도 마케팅으로 많이 알리면 충분히 고객님들이 오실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 상권도 중요하지만 이 매장 자체의 여건이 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이쪽을 선택하게 되었고 또 그 선택이 현재 맞게 잘 떨어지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음. 아, 지금은 뭘 검토하고 계세요?
오늘 동탄 2신도시에 점포 개발하고 있는 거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 달 전쯤에 가맹을 희망하신 분이 이렇게 문의 주셨고 정말 딱 마음에 드는 위치가 안 나오더라고요. 많이 알아봤거든요.
네.
부동산에 연락을 해서 봤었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조금 괜찮은 상가가 나와서 오늘 거기를 예비 점주님 하실 분한테 소개를 해드릴 거고, 제가 봤을 때는 대박이 날 것 같은데 <laughs> 이 정도 위치면.
어, 네네네. 아하. 아직 11시가 안 됐잖아요.
네네. 10시 56분이네요.
근데 벌써부터 이렇게 손님들이 오시네요.
<laughs> 주말 되면 원래 이렇게 좀 일찍부터 러쉬가 시작됩니다.
네. 아.
<laughs>
이거 돈가스가 되게 이쁘게 생겼네요.
네, 고구마 무스가 올라간 고구마 치즈 돈가스.
이 메뉴는 좀 특이해 보이는데 무슨 메뉴인가요?
네, 이거는 비빔면이.
동탄 본점은 월 매출이 어느 정도 되나요?
네네. 제가 오픈했을 때부터 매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5월 달에는 5월 11일 날 오픈해서 5,600, 700 정도 했고요. 6월 달에는 9,200 정도 했습니다. 예, 7월 달이 10월 달에 1억 200 넘었었고요.
와. 아, 1억 200. 와. 두 달 만에 이렇게 찍으신 비결이 있을까요?
또 마케팅도 많이 했고, 네, 저희 브랜드를 알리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대구 경북에서 검증받은 브랜드이기 때문에 또 오신 분들은 또 재방문 고객들도 많으시더라고요.
벌써 웨이팅이 시작됐는데 평소에도 이렇게 웨이팅이 많은 편인가요?
네. 저희 주말이랑 공휴일에는 항상 웨이팅이 많은 편이에요.
저희 재료가 가장 중요하다 생각하기 때문에 재료는 가장 좀 좋은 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기름은 보통 영업에 따라 다르죠. 그것도 영업이 얼마큼 되느냐에 따라. 왜냐하면 네네.
아, 대표님 보니까 가맹 문의가 상당하신 것 같아요. 전화통화를 되게 많이 하시던데 오후에 또 업무는 어떻게 되세요?
네네. 한 달 전부터 오신 분이 오늘 점포 개발 받는 곳을 좀 봐드리기로 했거든요.
아,
그래서 이게 좀 괜찮은 곳을 봐서 업무 보러 갑니다. 1시에 만나기로 했습니다.
26살 때 첫 창업을 하셨을 때는 실패 경험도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네네네.
지금 이렇게 성공하기까지 되게 시행착오도 되게 많으셨을 것 같아요.
네네.
그 과정들이 좀 힘드시지 않으셨어요?
<laughs> 성공했다고 하기는 아직까지 멀었다 생각하고요.
어,
시행착오는 굉장히 많이 겪었죠. 처음에 실패를 하고 두 번째 서울에서 한 약 1년 정도 경험을 쌓고 다시 내려왔을 때는 마음을 다 비우고 내려왔죠.
어,
기본적인 것은 이제는 내공은 좀 더 쌓였다고 생각했습니다.
아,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한번 쏟아 부어 보겠다, 이런 마음으로 다시 창업을 했었죠.
아, 네,
처음에 창업했을 때 정말 잘 되진 않았지만 분명히 될 거라 믿음을 가졌었고, 그때는 안 됐을 때는 어떤 노력을 했냐면 피자를 조각마다 다 써서 편지를 적어서 주변에 있는 병원, 그리고 일하시는 분들, 그리고 오피스 이런 것들 다 돌아다니면서 저희 매장에 한 번만 와주시면 진짜 맛있게 대접해 드리겠습니다.
어, 네, 아, <laughs> 어, 와, 와,
그렇게 감성을 조금 건드린 것 같아요.
네, 어,
그래서 그런 분들이 실제로 저희 매장에 와주셨고, 저희 친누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누나가 사업 파트너인데 두 남매가 정말 잘 되길 바란다는 마음으로 많이 도와주신 것 같아요.
아, 아, 네,
제일 중요한 건 맛도 있었었고, 그렇게 하면서 하나하나씩 또 자리를 잡아가면서 그분들이 또 단골이 되고 또 단골이 단골을 부르고 이렇게 이렇게 성장을 했죠.
네, 아,
예.
아,
짧게 말씀드렸는데 그 과정까지가 한 약 1년 반, 2년 정도 걸렸거든요.
네, 와,
많은 노력이 있었습니다. <laughs>
어허. 메뉴들 하나하나 전부 다 직접 개발 다 하신 거예요?
아, 그렇죠. 물론 이제 벤치마킹도 한 게 있지만 대부분의 메뉴들을 누나와 제가 다 만들었고, 그리고 저희만의 색깔을 만들었기 때문에 또 그런 고객님들이 찾아오지 않았겠습니까?
네, 네. 지금은 예비 가맹 점주님을 만나러 가고 계신 거예요?
그렇죠. 실제로 만나죠. 몇 번 뵀던 분입니다.
아, 네.
점포를 같이 봤었는데 정확하게 딱 끌리는 곳이 없어가지고 같이 좀 봐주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3일 전에 봤었고, 또 이제 보면서 이 자리가 좀 좋은 것 같아가지고 이 자리거든요.
아, 그럼 다시 한번 보러 오신 네.
겐지스라고 여기가 좋더라고요.
아,
2층인데 위치가 좋아서 이쪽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지금 여기는 어떤 점이 좀 장점으로 생각되셔서 오신 거예요?
여기는 보면 어쨌든 이 신도시에서 가장 이제 인구가 많은 곳이고요.
아, 네.
1.5km 반경 안에 30, 40대 인구, 그리고 전체 인구가 가장 많은 곳이고, 그리고 그쪽 사람들이 전부 다 이쪽 상권을 이용하죠.
아,
완전 확실한 항아리 상권. 그냥 여기서만 모든 것들이 다 해결된다. 실제로 보면 여기에 음식점, 학원, 마트도 굉장히 큰 대형 마트도 있고 서점도 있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죠.
아, 네. 음,
그리고 학원가가 이 신도시에서 가장 크거든요, 여기가.
아,
그러면 그 애들이 또 돈가스를 먹으러 확률을 많이 높겠죠.
돈가스를. 아,
<laughs> 아, 이쪽에 상가 좀 잘 한 번씩 오십니까?
네, 밥 먹으러.
이용.
손님이 있으니까 조금 이렇게.
네.
아, 네네.
안에 느낌만 살짝 보고 하면 되긴 됩니다.
38평 정도로 알고 있고요. 이제 좀 분석을 좀 하면서 그렇게 했었죠. <laughs> 맛있게 드셨나 모르겠네.
다음에 이제 다른 메뉴 먹으러 또 간다고.
이제 아니면 오시면 저한테 말씀 좀 해주시지. 이 금액이 1억 3천만 원대로 해서 가능하다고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저랑 계약하셨고 여기도 할 거고 하니까 이제 잘 된다라고만 생각하고 하십시오. 그냥 제가 최대한 진짜 잘해볼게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대표님, 어떻게 됐나요?
네네네. 아이고, 오늘 정말 좋습니다.
가맹점주님께서 계약하셨나요?
네, 계약했습니다.
제가 그 과정을 좀 지켜봤는데, 와, 대표님의 역할이라는 게 정말 쉽지가 않네요.
네네네. 사실 쉽지는 않죠. 최대한 좀 신뢰감을 줄 수 있도록 뭐 노력을 했는데
가맹점주님이 하나 오픈을 하신다고 하더라도 대표님께서 느끼시는 책임감이 상당하실 것 같아요.
진짜로 정말 많이 있죠. 요즘에 가맹하시는 분들이 정말 자기 전재산을 다 투자하는 거지 않습니까?
네.
또 진짜 그렇게 사업을 시작했었고 처음에 그 마음을 알기 때문에 특히 또 애들 있는 분들은 더더욱 더 제가 또 물론 다 신경이 쓰이지만 이분들은 정말 저랑 비슷한 또래 애도 있고 한데 얼마나 책임감이 크지 않습니까?
아, 네. 아,
그 책임감이 저한테도 당연하게 다 받게 되는 거고, 그게 아니더라도 저희 브랜드를 진짜 성공시킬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그런 책임감이 있고요.
정말요, 네. 아,
<laughs> 그렇습니다. 좋은 위치에서만큼 그만큼 잘 될 수 있도록 저희 동탄 매장보다도 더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laughs>
저 오늘 또 어디로 이동하시나요?
이제 본점에 가서 같이 식사 좀 하시죠. <laughs> 배고픕니다.
아, <laughs> 네.
아침부터 아무것도 못 먹지 않았습니까? 하고 왔다. 그 상가에 열심히 했다 진짜. <laughs> 보셨죠? <laughs> 고생 많습니다.
대표님 오늘 이제 미팅 다녀오셨는데 직원분들이 엄청 바쁘셨나 봐요.
네. 아, 오늘 정말 많이 바빴는 것 같습니다.
아, 매출이 괜찮은가요?
<laughs> 매출이 지금 배달 포함해서 350 이상 했는 것 같네요. 3시 30분인데 일단 배달 제외하고
어. 아, 배달 제외하고 300만 원인 거예요?
3시 정도까지 했으면 많이 했는 거죠.
그러면 저녁 매출까지 치면 한 예상은 얼마 정도 될까요?
오늘은 500을 그냥 가뿐하게 넘을 것 같습니다. 느낌은. <laughs>
추가.
아, 제주도 오늘 수고 많았죠.
대표님 손동작이 상당히 빠르시네요.
아유, 저는 뭐 왕년에 진짜 장난 아니었습니다.
<laughs>
<laughs>
이제 오후 4시 정도 됐는데 이제서야 식사하신 거예요?
그렇게 됐네요.
<laughs> 이거 드시는 게 이게 뭐예요?
<laughs> 바빠가지고. 네. 여기 지금 <laughs> 돈버거입니다. 돈버거.
아, 돈가스와 햄버거를 같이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아, 상당히 맛있어 보이는데요?
네, 맛있습니다, 진짜로. 컨셉 아닙니다, 진짜. 맨날 먹는 거거든요.
네.
매일 진짜 돈가스 먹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신 분 꼭 뜯어놔서 드셔보십시오, 이렇게. <laughs> 진짜 맛있습니다. <laughs> 네네. <laughs>
아, 오늘 이렇게 함께 촬영해 보셨는데 좀 어떠셨나요?
네네. 오늘 정말 정말 저한테는 좋은 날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 보시면 알겠지만 계약까지 하고 행운의 날인 것 같네요. 너무 좋았습니다.
아, 정말요?
네.
대표님의 앞으로의 목표는 어떻게 되세요?
제 목표는 저희 뜨돈이 전국에 120개 가는 게 제 목표죠.
앞으로 이렇게 대표님처럼 창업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 어떤 조언의 한마디를 좀 해주신다면요?
네네. 창업이란 게 참 쉽진 않죠. 요즘에 보면 정말 잘 되는 부분들만 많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음,
물론 그런 부분도 있겠죠. 근데 그렇게 잘 되는 부분들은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걸 알아셔야 되고요.
음,
진짜 꼼꼼하게 많이 알아보셔야 됩니다. 창업하시려고 한다면 요식업을 하든 어떤 업을 하든 간에 또 직접 경험을 쌓는 게 진짜 중요하고요. 그래서 경험 쌓아보고 정말 내한테 맞는 것인지 정말 제대로 알아야 되는 거고, 진짜 적을 알고 나를 알아야지만이 또 성공할 수 있지 않습니까?
어, 음, 네.
그리고 요즘 세대 자체가 시대가 정말 쉽지 않은 시대이기 때문에 자기 자신이 내가 진짜로 준비가 되었다고 판단했을 때 그때 창업을 하시는 게 맞다고 판단이 됩니다. <laughs> 네네.
아, 너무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뜨돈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네. 뜨돈 화이팅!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